네, 이천십구 년 유월 문제입니다. 네, 이십 번부터 보겠습니다. 이십 번 문제는 예, 이 차식으로 이 차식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 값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네들을 어떤 문자에 대한 어떤 문자에 대한 이 차식으로 표현하고 그거를 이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데 네, 이걸 선정한 이유는 식을 세우는데 좀 복잡해서 네, 한번 다뤄봤습니다. 식을 세운 이후에는 그냥 최대 최소를 따지는 문제여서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식을 잘 세어보기 위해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에스원부터 에스포들을 문자로 잘 나타내면 됩니다. 네, 오비를 보면 이 오비는 일 차 함수죠. 네, 좌표상 영, 영, 일, 이어서 y는 이엑스 식이 되고 중간에 있는 이 이라는 점은 직선 위의 점인데 y좌표가 k니까 이걸 통해서 x좌표도 이분의 k란 걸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에스원, 에스투, 에스쓰리, 에스포는 각각 이런 도형인데 에스원은 식을 어떻게 세우냐? 이분의 일 밑변 높이, 이분의 일 얘를 밑변을 본 거예요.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나오고요. 에스투 에스투는 어떻게 보냐면 <clears throat> 직사각형에서 에스원을 뺐다고 생각한 겁니다. 직사각형 일, 일 곱하기 k죠. 거기서 에스원을 뺐다. 에스원 아까 위에서 구했으니까요. 에스쓰리는 어떻게 보냐? 이분의 일 네, 얘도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밑변은 일에서 k, 이분의 k만큼 뺐다. 밑변이고요. 밑변이죠. 높이는 어떻게 나오냐? 이에서 k만큼 뺐다. 이 마이너스 k. 그래서 에스쓰리 세워주면 되고 에스포는 뭐 계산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답은 똑같, 답만 같으면 돼요. 저 어떻게 봤냐면 이 삼각형에서 에스원을 뺐다고 생각을 했어요. 네. 오, 삼각형 오씨비는 어떻게 되냐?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. 밑변도 일이고 높이도 일이죠. 그래서 삼각형 오씨비 마이너스 에스원 세웠습니다. 그래서 에스원부터 에스포까지 각자 구한 걸 이 식에 맞게 세어봤습니다. 네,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쓰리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에스투 마이너스 에스포의 제곱 하다 보니까 식들은 복잡한데 그래도 결국에 계산하면은 안에 k에 대해서 항 두 개짜리 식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제곱도 할만하거든요. 정리하면은 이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사분의 오가 되고, 네, 완전 제곱꼴로 완전 제곱꼴로 만드는 게 최대 최소 구하기 편하죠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항이 최소값이죠. k가 사분의 삼일 때, k가 사분의 삼이어도 가능한 거죠. 영과 일 사이니까. 그래서 이 최소값을 가질 수 있다. 답은 팔분의 일이 됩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. 이십일 번 문제가 되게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그래서 저도 풀이가 두 페이지 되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두 이차함수가 있고 가나라는 조건을 주어졌네요. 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죠. 그리고 그 두 점의 x좌표 차이가 이만큼 난다. 네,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우선은 이 문제를 쉽게 풀기 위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두 식을 빼봅니다. 네, 이 두 식을 뺀 거를 는영을 붙였을 때 이 차 방정식이 나오죠. 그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. 식을 계산해 보면 이런 이 차 식이 나오게 됩니다. 기역 먼저 보겠습니다. a가 일이라는 것은 그 에프 마이너스 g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거죠. 네. 이 두 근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두 근의 차이가 이이므로 두 근의 차를 공식을 통해서 표현해 보니까 얘가 이가 된다. 식을 정리해 본 결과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돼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맞고요. 니은을 보겠습니다. 네, 이 니은의 부등식이 옳은지 보는 건데, 네, 이 식이 되게 어렵게 나왔거든요. 근데 우리가 약간 변형을 통해서 쉽게 파악을 해야 해요. 네, 보면은 알파 베타가 F와 G가 같다에 같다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 F알파랑 G알파랑 같은 값이고 F베타랑 G베타랑 같은 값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니은 부등식에 이런 값이 나왔는데 사실은 F베타 마이너스 G알파라 나왔지만 얘는 G베타 마이너스 F알파라고 써도 되거든요. 네, 왜 이 값이 나왔냐? 네, 이 부등식 증명하는데 얘가 더 쉬워서 그래요. 네, F베타란 값은 아, G 베타란 값은 지이 알파보다 <clears throat> 항상 작거나 같아요. 왜냐면 지이 알파는 지이에이는 x는 이에이에서 최대거든요. 완전 제곱꼴이 보이죠? 네. x가 이에이일 때 네, 최대값이에요. 이런 모양이잖아요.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얘기할 수 있겠죠? 마찬가지로 에프에이는 에프에이와 F알파를 봤을 때 F알파는 어떤 놈이었더라도 에프에이, 그러니까 에프에이에 대해서도 항상 크거나 같아요. 아, 잘못 말했다.